마니TV입니다. 안녕하세요. 시골에 빈집 비워두지 말고 사람이 살게 합시다. 오늘 그 영상을 또 찍게 됐습니다. 동네 한 바퀴 영상을 찍으러 오면서 봐둔 빈집이 있었는데요. 그 집을 세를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번 동네 한 바퀴 영상의 마을이고요. 그리고 바로 요 집이에요. 자, 지난번 여기 우물을 보여드렸었죠. 그리고 저기입니다. 아, 저 뒤에도 있고, 길이 이제 요렇게 길이 있고요. 여기 길이 있습니다. 여기가 조금 더 넓은 길이니까 여기 올라가서, 음, 여기가 넓은 길이라서요. 차는 여기까지 올라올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여기 차를 대고 오늘 보여드릴 집은 저 집입니다. 야, 앞이 훤합니다. 그래서 큰 느티나무가 있고, 여기도 한 분이 살고 계시고요. 요 집을 드나드는 요 마실길이 요렇게 있네요. 참 정겹습니다. 자, 집 외부를 일단 한번 볼까요? 와, 흙벽이고요. 지붕은 개량을 했고 석가래는 일부 조금 무너진 곳도 있네요. 어, 이쪽 면은 시멘트를 발랐고, 여기는 창고겠지요? 아, 세면장이네. 오, 바깥에 일하고 씻을 세면장을 만들어 놓았네요. 아이쿠야. <laughs> 와, 통통하다, 통통해. 이야, 좋네. 자, 여기는 솥을 걸었던 자리가 있습니다. 마당에 수도도 있고요. 여기가 별도의 자리가 있네요. 아하.
와, 여기 완전 시골길인데요. 제 어릴 적 우리 마을에 집하고 집을 넘나들던 딱 오솔길 느낌이 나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저 너머 밭으로 가는 길이겠죠? 야, 이런 감나무들, 돌들, 제 어릴 적 고향집과의 모습과 참 많이 비슷한 곳입니다. 아, 저기도 차가 한 대 있네. 야, 저런 곳까지 길이 나 있습니다. 저런 곳까지 길이 나 있어서 차가 다니며 농사를 짓는다는 거 대단하네. 저쪽에도 길이 나 있네요. 와, 정말 산골 마을 대단하다, 대단해. <laughs> 자, 집을 좀 더 둘러봅시다. 여기는 집 바깥 별채로 쓰던 곳인 것 같은데요. 지금은 사용은 할 수 없겠습니다. 그리고 간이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 여기는 마루인데, 어, 샤시를 돌렸네요. 마루에 찬바람이 들지 않게 샤시를 돌렸습니다. 집 뒤에는 대나무가 있고, 음, 와, 이쪽 벽도 뭐 합판을 해놨는데 합판이 넋쿨이 막 올라갔네요. 서까래는 뭐 전반적으로는 양호하지만 곳곳에 이렇게 모서리 부분은 좀 손상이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도 겨울에 바람이 엄청 났나 본데요. 이걸 돌려 놓은 건 안에 불 때는 아궁이 쪽으로 바람이 안 들어가게 하려고 돌린 것 같은데. 자, 여기를 볼까요? 네, 여기에 불 때는 아궁이였고요. 이 바람이 많이 들어오니까 투명 아크릴판을 돌렸네요. 아궁이 방이, 방문도 여기겠죠? 와, 정말 어릴 적 우리 집 같아. 딱 똑같습니다. 오, 이렇게 있고, 네, 조문 너머에는 아까 샤시 유리가 되어 있었죠. 그래서 여기는 불 때는 아궁이 방. 그럼 이쪽은, 와, 여긴 예전 마루네요. 예전 마루.
오, 방입니다. 할머니가 사셨을 그럴듯한 방. 그리고 저 옆에는 부엌이네요. 아, 여기는 옛날 정지! 정지를 개조해놨네, 개조. 와, 방에서 보면 요 다락방 공간이죠. 요런 거요. 꼭 있습니다. 정지로 쓰던 곳, 싱크대, 그리고 여기는 부엌에 딸린 창고방 같은 곳이네요. 아, 흙 벽체가 그대로 있고요. 거미줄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짐들도 되게 많고, 여기는 또 이제 밭에 약 치던 것도 그냥 있네요. 와, 밥보재가 있는 걸 보면 아이고, 이렇게 설거지하고 그릇을 넣고 덮어 놓으셨네. 야, 살림 그대로 있습니다. 그대로. 집 내부와 외부 모습까지 다 보셨습니다. 임대를 놓는다고 해서 제가 한번 싹 둘러봤는데요. 제가 본 이 집의 장단점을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제가 본 이 집의 장점은 여기가 해발 오백 고지고요. 마을 사람들이, 그러니까 마을 주민이 여덟 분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연세 드신 어르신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마을이 조용하고 또 노랑물이 정말 많고 깨끗하고요. 큰 느티나무가 있어서 느티나무 그늘도 참 좋습니다. 그래서 공기 맑고 조용한 산골 마을을 찾는 분한테는 아, 최고의 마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또 이 집의 단점을 생각을 한다면 안에 보셨듯이 치워야 될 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어, 구들장이 있는 불 때는 방, 그리고 어, 화장실이 또 안에 없다는 거, 어, 이런 거는 어, 단점이겠죠. 이쪽 방의 난방은 뭐였지? 다시 보니 이쪽의 방은 전기, 어, 전기 필름으로 난방을 하던 그런 곳이네요. 그래서 난방 부분은 좀 취약하다. 그리고 화장실 부분도 해결이 되어야 된다. 음, 안에 치워야 될 짐이 또 좀 상당히 많은 편이다. 네, 이런 부분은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를 하는 거는 음, 제가 판단을 할 게 아니라 일단은 이런 부분이 있으니 판단은 보시는 분들이 하시도록 그렇게 하는 게 맞다 싶어서 제가 임대를 하겠다고 하면 어떤 조건의 집이든 가급적이면 최대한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수리도 좀 해야 되고요. 어, 일정 기간 장기 계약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여기 주인분께서는 뭐 십 년도 계약을 해주신다고 하시니까 어느 정도 어, 조율만 잘 맞으면 수리해서 살려고 하시는 분이 들어와서 살기에도 괜찮은 동네라는 판단이 듭니다. 물론 결정은 보시는 분들의 몫이죠. 제가 세부 내역과 어, 여기 주인분의 연락처는 더보기 설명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 어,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전화를 해보시고요. 가급적이면 이 동네를 한번 둘러보시고 아, 이 동네 정말 괜찮다 싶으면 계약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릴게요. 시골에 빈집 비워두지 말고 사람이 살게합시다. 마을 발전기금이 없는 예천군에서 귀초만이었습니다.